솔쌤과 함께하는 큐대 잡고 당구쳐 두 번째 시간! 쌤 반가워요.
아, 네, 반가워요.
<laughs>
<laughs> 다시 할까요? 다시 할까요? 첫 큐로 치는 큐가 뭔지 혹시 아세요?
초구.
네, 맞아요. 선수들끼리는 초구가 굉장한 찬스거든요. 그래서 초구가 일 점으로 끝나면 굉장히 아쉬운 큐예요.
음.
그래서 이, 삼 점, 삼, 사 점까지 이렇게 연속 득점이 할 수 있는 게 초구인 건데, 제가 그렇게 연속 득점이 가능하도록 네, 그, 그 공략법을 제가 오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
음. 어. 아, 이어서 득점이 가능할 수 있도록. 아, 좋아요.
그럼 제가 알려드리기 전에 초구 한번 쳐보실 수 있으세요?
네. 어, 어, 당연하죠. 저 칠 줄 알아요.
어, 정말요?
어, 무시당하는 것 같네. 이거 두 시, 오후 두 시. 회전 주고, 자, 이렇게 돌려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바로, 바로 맞을 수도 있고, 돌아갈 수도 있고 한 거 아닌가요?
맞아요. 맞아요. 일단 한번 보여주세요.
아. <laughs>
노란 공으로 치시는 거 아니죠? 흰 공.
아.
<laughs> 잘 치신다고.
곤란하다. 곤란하다.
<laughs> 네, 자신, 자신 있게.
아, 제가 잠시 반두께를 보고 가라! 가라!
아,
아! 돌아가. 그럼 돌아가. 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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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, 아쉽게 안 맞았어. 아쉽게 안 맞았는데 제가 보니까 안 맞는 거에는 이유가 있잖아요. 제가 하나 캐치한 게 있는데 언니가 회전량이 좀 많은 편이었거든요.
그쵸? 음, 음.
회전량이 많게 되면은 공을 끌어야 되는 수밖에 없어요.
네.
지금 배치상. 그래서 회전을 줄이고 가는 게 일단 첫 번째.
음.
그리고 얇게 맞추면 이 부분에서 키스가 굉장히 많이 나요.
네. 아.
삼분의 이 두께에 two tip 정도를 주시고, two tip이란 게 뭔지 혹시 아시나요?
어, 알죠. 이 중앙에, 중앙 당점에서 이 팁, 이 팁 두 개만큼 옆으로 가는 거. Two tip.
어, 네, 맞아요. 역시 기본을 탄탄하게 배우고 오신 것 같아요. 네.
맞아요.
<laughs> 그리고 되게 깔끔한 샷이어야 돼요.
네.
군더더기 없는 되게 깔끔하고 네, 쇼트성으로
음, 깔끔하게. 오.
먼저 보여드릴게요.
넵. 크, 와.
어떤 느낌인지 아셨나요?
완전 정확하게.
공을 치실 때
네.
이런 느낌보다는 되게 깔끔한 느낌으로
어, 음.
이런 샷으로 치시면 되시거든요.
아!
다시 한번 도전해 보시겠습니까?
아, 네. 오른쪽 two tip에 삼분의 이 두께요.
네, 그리고 되게 간결한 스트로크.
Two tip.
당점 조금 낮은 편이신 것 같아요. 조금 높이셔야 될 것 같아요.
고.
어! 어! 이 사구 아니에요?
아!
<laughs> 사구 아니고요?
성공!
네.
일 득점. 아, 왜 이렇게 얇게 됐지? 아, 두께 맞추는 거 너무 어려워요. 삼분의 이.
어, 이게 제가 처음에 알려드렸던 네, 네.
아, 쫑이 날 수 있다고.
조금 얇으면 키스가 네, 이쪽에 날 수 있다는 게 이런 부분이었어요.
아, 키스가. 음, 와.
그러면 지금 실패했던 건 두께가 얇았다는 뜻이었겠죠?
네. 네. 와, 선생님 대단하시네요. 진짜.
입문하시는 분들도 이 실수를 하면 이렇게 빠지는구나를 지금 다 보여주고 <laughs> 계신 것 같아요.
네. 어. <laughs> 제가 다 보여드리고 있어요.
너무 좋았어요. <laughs> 네.
아니, 왜 정확하게 보고 있는데 안 맞죠? 와, 어렵네요. <laughs> 선생님 너무 쉽게 하셔가지고 될 줄 알았는데 회전량을 줄이고 두께는 좀 더 이다.
그리고 쇼트로 좀 더 줄이셔도 될 것 같아요. 네. 두툼하게 쇼트로. 어, 된 것, 진짜 되신 것 같아요.
제발 가자. 아,
그 중간! <laughs> 그 중간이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그 순간.
지금 두께나 그런 거는 좋으셨거든요.
와. 아, 저 이제 알겠어요. 정확히. 두껍게. 맞았는데? 맞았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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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잘 들었어요.
맞습니다. 잘하셨어요.
와. 아.
잘하셨는데 너무 아쉬운 게 있어요.
스트로크?
아니요, 다음 배치가 너무 어렵게 서버렸어요.
아.
그래서 여기서 제가 잘 치셨는데 다음 배치까지 수월할 수 있는 거를 제가 또 알려드릴게요.
아. 아.
아니, 비싼 건데 이렇게 알려드려도 될지.
꿀팁, 꿀팁.
지금 같은 경우에는 일적구가 맞아서 여기 이쪽 장 레일에 먼저 맞았어야 되는데 단 레일을 맞으면서 이쪽으로 네, 내려온 거거든요.
음. 네. 흩어져 버렸구나.
그래서 지금 두께가 두꺼우셨던 거예요.
음. 맞아, 두꺼웠어요.
네, 맞아요. 그래서 두께를 지금 좀 더 빼시고 단 레일이 아니고 장 레일을 먼저 탈 수 있게, 일적구가 한 이쯤 맞을 수 있게 이걸 생각하고 치셔야 되거든요.
음. 음. 네. 어.
그럼 다시 한번 해보시겠어요?
음. 일적구 가기로 간다.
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네.
여기다. 가자.
어,
어, 다, 자, 쿠션 맞았어요. 맞아. 아, 오.
퍼펙트다, 퍼펙트. 진짜 저보다 잘 치셨어요.
와, 잘했어요?
네. 이렇게 완벽한 두께랑 완벽한 회전이어야만 이게 연속 득점이 가능하거든요.
오.
이렇게 성공, 첫 성공을 하셨잖아요.
네.
제가 그러면은 다시 한번 정리해드릴 겸 또 쳐볼게요.
냉.
득점을 할 수 있는 공략 두 가지는 삼분의 이 두께를 마친 겨냥한다.
음.
그리고 two tip 이상 주지 않는다.
네.
그리고 스트로크는 간결한 쇼트 샷으로 한다. 오케이.
쇼트샷.
세 가지고 다음 배치를 수월하게 할 수 있는 건 단레일이 아니라 장레일이 two 쿠션으로 탈 수 있게, 빨간 공이 맞고 이렇게 떨어질 수 있게.
장례. 네, 맞고, 오, 네.
네.
맞고 맞고. 와.
이렇게 다음 배치까지 칠 수 있게 네, 수월한 배치를 세웠습니다.
네. 어. 아, 이게 수월한지 한번 보여주세요. <laughs> 다음 연속 득점을 해주셔야 제가 수월한지 알겠는데.
알겠습니다. 그럼 제가 한번 다음 배치까지 쳐볼게요.
어. 네. 하고, 오 초. 우와. 와, 되돌아와서도 맞고, 가면서도 맞고.
네, 맞아요. 맞아요. 효원 씨도 할 수 있으시겠어요?
저도 할 수 있을까요?
한번, 한번 다시 세워볼까요?
오, 저 한번, 네.
네. <laughs>
자꾸 시간으로 생각을 해서 두 시가 맞나요?
어, 네. 두 시가 맞아요.
아.
이게 그냥 시계라고, 동그라미의 시계라고 생각을 하시고 두 시를 겨냥하셔서 치시면 되세요.
음. 음.
그럼 아무래도 두 시 쪽이면은 위쪽이겠죠?
음. 네.
그러면은 상단 투팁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, 한 번으로는 안 될 것 같고 연속 두 번 성공하실 수 있겠어요?
아. <laughs> 할 수 있어요.
네. 구독자 여러분들도 정말 연습 많이 하셔야 됩니다. 네. <laughs>
화이팅! 두께와 회전, 그리고 쇼트.
어, 좋아요.
들어.
와, 완벽했다, 진짜.
어! 네, 대박!
완벽했어요.
와!
너무 잘 치셨어요. 정말 완벽한 포지션을 한 거거든요.
정확히 들, 어.
네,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던 거를 까먹지 않고 하시면은 가능하실 거예요.
어. 네. 두 시. 예. 삼분의 이 두께.
어, 좋은 것 같아요. 완벽했어. 맞기만 하면 제발.
맞기만 하면 제발, 제발.
와! 완벽했다, 완벽했다.
아.
정말 완벽한 포지션이에요, 지금.
완벽했어요? 오, 좋아요?
네. 왜 쉽고 이게 왜 연속 득점이 가능한지 뒤돌려치기 편에서 제가 알려드릴게요.
음. 와, 좋습니다.
네.